<clears throat> 지금 이제 점심 장사 끝나고, 예, 한가해서 방송 잠깐 틀었습니다. 장사 잘 되냐고요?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그래요. 10명 정도 받았어요. 10명. 점심 때 10명. 손님 있긴 있어요. 모르겠어요. 그냥 욕심 안 내려고요. 그냥 처음이기도 하고, 매출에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고 그냥 열심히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손님 몰리는 것보다 이게 나으니까. 반응이요? 맛있다는 말 두 번 들었어요. 두 번. 아, 세 명이구나. 세 분이다. 세 분. 세 분이 말씀해 주신 거. 지금이 제일 외식업들이 제일 한가한 시간이죠. 그리고 지금 시기도 시기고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맙시다. 처음에는 좀 많은 걸 바랬는데 손님이 많이 없으니까 점점 내려놓게 되더라고. 말이 많이 바라는 게 오히려 염치가 없는 것 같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바람. 응. 근데 신기한지 막 서성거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막 궁금해서 그런지 막 메뉴 뭔지 확인하고 가시고 이렇게 좀 쳐다보시고 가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거 방송하면 배터리 빨리 다는데 이거. 잠깐 밖에 좀 구경시켜드릴까? 잠깐만요. 제가 장사하는 데가 어떤 곳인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이런 쇼핑몰 센터인데 우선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지금 제일 한가한 시간대기도 하고 이따 저녁 시간대 잠깐 봐야죠. 하고 월요일이기도 하고 이따 저녁 때쯤 다시 사람 많이 오겠죠. 이렇게 있습니다. 네, 분위기는 좋아요. 이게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건물이라서 좋아요. 건물은 좋아요. 건물은 좋습니다. 사람이 많이 없어. 사람이 많이 없고. 그래요. 네, 횡하죠. 사람이 너무 없어서. 아까 점심 때는 그래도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또 많이 횡해짐. 트럭이요? 아니, 트럭 괜찮아요. 장소 괜찮아요. 장소는 괜찮습니다. 여기 쇼핑몰 들어오면은 푸드트럭은 볼 수밖에 없어요. 볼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어요.
티셔츠에 한글이 왜 있냐고요? 한국 소리, 한국 요리점이니까. 티셔츠에 한글이 있죠. 네, 케이팝 틀어놨죠. 어서오세요. 여러분들도 모두 대박 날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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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도. 모자 걷지 말라고? 디톡스님 어서오세요. 손님 없을 때 심심하죠? 그냥 노래 듣고 있는 거지. 스트레칭하고. 허리가 아프네, 허리가. 한 달에 500 벌어야 되냐고? 한 달에 500 벌었으면 소원이었겠다, 씨. 네, 사무실 직원분, 여성분 말하는 거. 네. 목에 청진기 같다고? 아니, 마스크, 마스크. 아유, 센다이 인구가 적어서 한계가 있긴요. 뭐, 센다이 인구 많은데. 하기 나름이지, 뭐. 잘 되면 좋고. 우선 최선을 다해봅시다. 적어도 못해도 두세 달은 해야지. 칼을 뽑았으면. 반년은 해야지, 반년.
닭갈비요? 닭갈비는 아직도 인기 있어요. 이게 장사가 다 잘 되는 거야. 시기랑 그런 것도 다 중요하니까. 나는 시기가 우선 좀 안 좋았고. 총각과 유부남은. 손님이요? 손님은 아마 안 올걸요? 아까 점심 때 조금 반짝하고 말았으니까. 고학력자가 왜 푸드트럭 하면 안 돼요? 난 이게 훨씬 재밌는데. 저녁 먹방은 글쎄요, 힘들 것 같은데. 왜 서울 왜? 뭐가 눈물 난다는 거야? 난 좋다던데 왜 난리야? 전 되게 재밌게 했어요, 오늘 점심 장사. 손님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아직 손님이 이렇게 몰리진 않으니까 이렇게 당황하지 않고 그냥 차근차근 천천히 만들어서 제공하고 했으니까. 재밌냐고? 아이, 처음이야 재밌지. 이거 아무 노래 춤춰야 되는 거 아니냐? 나? 밖에 나가서 춤춰서 손님 좀 끌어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 노래 춤추면서?
방금 슬리퍼 끌고 오는 한 아주머니가 보고 갔어. 뭐 파나. 아, 철판이 식을 때마다 가끔씩 틀어줘야 해서 철판 안 식게. 아까 장사 몇 번 해보니까 철판이 식으면은 안 되더라고. 철판 식을만 하면 좀 불 켜서 데펴주고, 식을만 하면 좀 불 켜서 데펴주고. 가스값이 더 나오겠어, 씨. 가스값이 더 나오겠어, 가스값. 한국어로 이름 써주라고? 아니, 어떻게 이름을 써줘요. 20인분 못 팔 것 같음.
이게 오늘 해보니까 몇 개 수정해야 될 그 부분이 좀 보여서 그거 몇 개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선 그거를 좀 수정을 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방송은 그 푸드트럭 방송 여기까지 하고, BULNGOGI.